엠넷 걸스플래닛 999 소녀대전 이하 걸스플래닛 999 이후에서도 실력과 매력을 두루 갖춘 참가자들이 대거 등장한 가운데 각 문화권의 소녀들 한 명씩 총 3명으로 구성된 33개 셀이 완성되며 첫 번째 미션 시작을 알렸다. 끝나지 않은 플래닛 탐색전. 모두의 기대를 한몸에 받은 CLC 멤버 최유진이 솔로 무대를 펼쳤다. 2015년에 데뷔한 이후 2020년까지 활발한 활동을 이어왔지만 더 이상은 그룹 활동을 이어가지 못하는 상황이 되자 최유진은 다양한 매력을 보여주고 싶다며 출연 계기를 밝혔다. 현아의 버블팝으로 무대를 꾸민 최유진은 통통 튀는 매력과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무대로 참가자들은 물론 마스터 군단까지 사로잡으며 극찬을 받았다. 마스터들의 올패스를 받은 최유진은 폭풍 눈물을 흘렸다. 프로듀스 48에 출연한 후 걸그룹 파나틱스로 데뷔한 김도하를 비롯해 데뷔 경력이 있는 참가자들로 구성된 K그룹의 유닛이 등장했다. K그룹의 또 다른 참가자인 이나영과 C그룹의 JI 역시 걸그룹 파나틱스 멤버. 파나틱스로 활동 중임에도 걸스플래닛 999에 도전한 이유에 대해 김도하는 압박감으로 많이 힘들었다. 걸스플래닛이 현실적으로 마지막 기회인 것 같다며 눈물을 글썽였다. 김도하의 눈물에 파나틱스 멤버 이나연을 비롯해 김보라, 심승은, 유대현 등 K그룹의 데뷔 경력이 있는 참가자들 역시 눈물을 보였다. 이 유닛에 속한 김혜림 역시 K-팝 스타 준우승 이후 걸그룹 라임소다로 데뷔했던 경력이 있다. 레드벨벳 슬기, 여자친구, 신비, 청하, 여자, 아이들 소연이 함께한 와우싱을 부른 이들의 무대에 박수갈채가 쏟아졌고 유닛 멤버 4명 모두 탑9 후보로 선정되었다. 장주희 마스터는 데뷔 경력이 있는 참가자들은 평가 기준을 높일 수밖에 없다. 그런데도 4명이 다 너무 잘했다고 칭찬했. 우열을 가릴 수 없는 실력자. 플래닛 탑9 후보들. J그룹에서 개인 순위 5위를 차지한 쿠보 레이나가 속한 보컬 그룹의 무대가 펼쳐졌다. 2살에 댄스를 시작하고 10살에 노래를 시작했다는 쿠보 레이나는 J그룹 내에서도 뛰어난 보컬 실력으로 화제를 모았다. 마마무의 고고베베를 선곡한 유닛의 무대가 끝난 후 마스터들은 극찬을 아끼지 않았고 J그룹 처음으로 유닛 멤버 4명 모두 탑9 후보로 선정되었다. C그룹 개인평가 2위를 차지한 수로이치는 C그룹 참가자들 사이에서 친절하고 다재다능하고 완벽하다는 평을 받았다.
수로이치는 자신만만한 모습으로 등장해 청하의 Snapping으로 무대를 꾸몄다. 무대가 끝나자 박수와 환호가 끊이지 않았고 마스터들의 극찬이 이어졌다. 수로이치의 무대를 지켜본 에자키 히카루와 강예서 등은 같은 셀을 하고 싶다는 바람을 드러내기도 했다. 이어서 가인의 파라다이스 로스트로 솔로 무대를 펼친 심승은은 격한 안무에도 흔들림 없는 가창력을 보여줬고 화사의 마리아로 듀엣 무대를 꾸민 C그룹의 구이저우가 뛰어난 실력으로 top9 후보로 선정됐다. 또 K그룹의 듀엣 김보라와 정지윤은 보컬과 댄스 모두 잘했다는 평을 받았다. 셀 재조합 우선권을 받은 토크는 과연 누구? 32개의 플래닛 탐색전 무대가 끝나고 마스터 군단이 선택한 top9이 공개됐다. 마스터 군단은 매력, 실력, 리더십, 발전 속도 등 셀 조합 우선권을 갖게 되는 top9 선정 기준을 공유하며 플래닛 top9을 시작으로 장점은 극대화하고 단점은 서로 보완해줄 수 있는 새로운 셀 구성을 기대했다. 9위는 제2그룹의 막내이자 에너지가 너무 좋았다는 평을 받은 구와하라 아야나가 차지했다. 8위는 매력있는 모습을 보여준 C그룹 차이빙, 7위는 솔로였지만 무대 장악력을 보여준 K그룹 최유진, 6위는 NCT의 영웅을 완벽하게 소화해낸 K그룹의 서영은이 선정됐다. 5위의 주인공은 폭발적인 무대를 보여준 K그룹의 정지윤, 4위는 마스터들의 극찬을 받았던 C그룹의 수로이치, 3위는 C그룹 개인 순위 1위를 차지했던 선사호팅, 2위는 파워풀한 댄스와 좋은 무대 매너를 보여준 K그룹의 강예서가 선정되었다. 마지막 1위는 강한 임팩트를 보여준 J그룹의 에자키 히카루가 선정됐다. 드디어 첫 번째 커넥트 미션 공개. 33개 셀이 드디어 완성된 가운데 플래닛 캠프 숙소에 입소한 99명의 소녀들은 첫 번째 미션을 맞이했다. 첫 번째 미션은 99명의 소녀들이 K-팝을 통해 연결된다는 의미의 커넥트 미션. 한 곡당 3개의 셀, 9명이 한 팀이 되어 무대를 꾸며야 한다. 미션 한 곡당 2개의 팀이 고를 수 있으며 같은 곡을 선택한 팀끼리 대결을 해야 한다. 대결에서 승리한 팀에게는 첫 번째 글로벌 투표 마감 전 24시간 동안의 투표수가 2배로 집계되는 생존과 직결된 엄청난 베네핏이 주어질 예정이다. 단, 세 팀이 대결해야 하는 보이그룹 미션 팀의 경우 투표수가 3배로 집계되는 혜택을 제공한다. 뿐만 아니라 대결에서 승리한 5팀 중 가장 잘한 한 팀에게는 M카운트다운에서 무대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 첫 번째 미션 이후 생존자 발표식에서 탈락하게 될 셀의 숫자는 16개로 총 48명이 탈락하게 된다.
탈락한 48명 중 마스터들의 협의를 통해 각 그룹 소녀들 중 한 명씩을 선정해 마지막 생존의 기회가 주어진다. 그리고 공개된 미션 7곡, 이중 투표수가 2배로 집계되는 4곡은 카리스마 넘치는 사운드가 돋보이는 힙합곡 블랙핑크의 How You Like That, 퓨처 하우스 스타일의 노래 아이즈원, 아이즈원의 피에스타, 피에스타, 오마이걸, 다섯 번째 계절 트와이스, 트와이스, Yes or Yes다. 투표수가 3배로 집계되는 미션 곡은 엑소, 엑소, 전야, The Eve, BTS의 MIC Drop, 세븐틴, 세븐틴, 네, 예쁘다, Pretty You, 다. 이번 주 방송에서는 첫 번째 글로벌 투표가 시작됐다. 투표는 걸스플래닛 999 공식 플랫폼 및 유니버스 앱에서 하루에 한 번씩 참여할 수 있으며 셀 투표와 top9 선정을 위한 개인 투표로 진행된다. 첫 번째 글로벌 투표는 8월 28일 오전 10시에 마감된다.